한전공대 설립을 지원하기 위한 정부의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한전은 내년 1월 중으로 한전공대 입지를 최종 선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방송본부 강동일 기자입니다.
한전공대 설립을 지원하기 위한 범정부 차원의 첫 회의. 김종갑 한국전력사장은 심사와 현장 실사를 통해 내년 1월에 한전공대 입지를 최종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입지 선정의 공정성과 객관성 확보를 위해 위원회를 3개로 구분하고 단계별로 의사결정 역할과 권한을 분리하기로 했습니다. 한전은 2022년 3월 부분 개교를 목표로 합니다. 약 1,000명 수준의 정원을 갖춘 대학원 중심의 작지만 강한 대학을 육성합니다. 위원회 참석자들은 한전공대 설립이 에너지 산업을 국가 미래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기틀이라는 데 의견을 함께했습니다.
전남과 광주의 단순한 대학의 하나로 설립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라고 하는 게 아주 굉장한 미래 산업의 하나고 또 한국의 혁신성장을 이끌어가는 주요 동력의 하나여서 이 부분을 국가적 차원에서 육성할 절실한 필요성이 있는 것이고요.
국정과제인 한전공대 설립을 위한 위원회에는 국가균형발전위원장을 비롯해 기재부와 산자부 등 7개 정부 부처 차관과 한전사장 등 12명이 포함됐습니다. 한전공대 입지가 내년 1월 선정되고 2022년 3월 부분 개교가 이루어지게 되면 광주 전남은 에너지 연구와 중심의 핵심으로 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KBC 서울방송본부 강동일입니다.